오랜만에 인공지능 관련주들이 급등했거든요. 챗지피티 관련주들인데 왜 올랐냐면 챗지피티를 개발한 오픈에이아이에서 지피티 스토어라는 걸 출시한다고 합니다. 빠르면 다음 주에 공개할 예정이라고 하거든요. 오픈에이아이가 최근에 언론사 수십 곳하고 저작권 협상을 벌이고 있다고 해요. 이 생성형 에이아이 특성상 수많은 데이터들이 필요한데 언론사들이 내놓은 기사들도 포함되어 있었던 거죠. 챗지피티에 질문을 했을 때 언론사에서 작성한 기사랑 똑같은 답변을 내놓는 거예요. 이거는 저작권 위반이다 하고 소송을 제기하고 있는 거죠. 아예 이럴 바에는 라이센스 계약을 맺자 해서 협상을 하는 중인데, 저작권 협상하고 GPT스토어 출시하고 무슨 상관이 있냐면 오픈에이아이가 연매출 이조 원을 돌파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적자인 상태예요. 향후 비용은 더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거든요. 물론 든든한 마이크로소프트라는 자금줄이 있긴 하지만 사업성도 고려하지 않을 수는 없는 거죠. 지피티 스토어라는 새로운 사업을 열어서 실적을 개선하고자 하는 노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적자 때문에 GPT스토어 출시가 빨라졌다는 주장이 있기도 해요. 지피티 스토어는 스마트폰의 앱스토어 같은 건데 지피티 기반 챗봇 등 다양한 서비스들이 올라와 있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맞춤형으로 사고 팔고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지피티 스토어가 열리게 되면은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곳은 두 곳이 되겠죠. 오픈에이아이가 수수료 명목으로 수익을 가져가겠죠. 애플이나 구글이 수수료로 삼십 퍼센트 정도 떼가는 것처럼요. 그리고 지피티를 개발해서 판매하는 개발사들이 새로운 수익원을 창출할 수 있겠습니다. 관련주들을 정리해봤는데요. 과거에 챗지피티 관련주하고 거의 동일합니다. 다만 이 당시에 없었던 신규주들이 새로 상장하기도 했으니까 정리를 해볼게요. 폴라리스오피스가 상한가를 갔는데 끼가 상당히 좋은 종목이죠. 폴라리스 에이아이라는 거를 출시했는데 이 서비스에 오픈에이아이의 챗지피티, 네이버의 하이퍼클로바 등 다양한 생성형 에이아이 서비스가 적용됐거든요. 그래서 관련주로 급등했습니다. 캡스톤 파트너스도 급등을 했는데 신규 상장주거든요. 이 벤처캐피탈인데 리튼, 프렌들리 에이아이, 딥엑스 같은 한국의 유망 에이아이 스타트업에 많이 투자하는 기업입니다. 그 밖에도 이스트소프트, 솔트룩스, 마음AI, 한글과 컴퓨터, 업스테이지 관련주 등등이 있습니다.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